헬로 디스 이제 조이 모터스 인천안 투데이 위아 인트로 두싱 A 현대 더 뉴그랜드 스타렉스 12시터 4WD 모델 로브2020 프로덕션 2021 모델 이어 마이지 35만 킬로미터 싱글 오너 마이너 에이시던트 히스토리 더 엔진 엔트랜스미션 아이인 베리굿 컨디션 엔터 비클 해즈빈 웰 메인테인드 오버올 레더 시츠 히티드 앤 벤틸레이티드 시츠 내비게이션 엔 리어 카메라 히티드 스티어링 휠 하이패스 시스템 포 WD 타이어즈 아어프락시머틀리70% 리메이닝 엔드더 비클 이즈 엑셀런트 우올 컨디션 플리즈 필 프리 투 콘택트 어스 포 익스포트 인콰이어리즈 조이 모터스 국가번호 82023-591999 땡큐